안녕하세요, 오리예요. 오늘은 아이들 밥 차려볼게요. 브릿에 이제 turkey with liver, 칠면조와 이제 칠면조 간을 넣은 canning 습식이고요. 지금 홍순이 같은 경우는 62g, 그리고 건식 62g 해서 반반 나눠서 급여를 해보려고요. 그래서 홍순이 오리젠 라지 퍼피 먹이고 있고요. 그람수 딱 재서 먹이려고 하는 게 홍순이가 조금이라도 과식을 하게 되면 배탈이 나더라고요. 아직은 장이 연약한가 봐요. 그리고 캔을 좀 따볼게요. 이거 따는 거는 어렵진 않은데 약간 그 캔 뚜껑 같은 게 포함되어 있는 캔들이 종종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거는 없어서 조금 아쉽긴 했어요. 냄새는 그냥 약간 스팸 냄새 같은 느낌이고요. 굉장히 담백한 고기 냄새가 잘 나는, 아이들 좋아할 것 같았어요. 고기 쩐내가 난다기보다는 뭐라 그래야 되죠? 정말 스팸 따면 나는 냄새? 그런 냄새 났어요. 그람수 따져서 넣어주고,
아니야.
<laughs> 수키가 <laughs> 강아지들 밥 차리는 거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우리 수키 너무 귀엽죠? 너무 또 습식만 골라서 먹으면 안 되니까 비벼줘 볼게요. 그리고 이제 안젤리카 먹을 밥도 차려봅니다. 안젤리카는 오리젠 시니어 먹이고 있고요. 안젤리카는 27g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습식도 27g. 안젤리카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더 이상 살이 찌지 않게 노견이다 보니까 관리 중이어서 그람수를 딱 정해서 먹이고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습식도 27g 넣어볼게요. 관심이 많으시네. 얘가 좀 약간 평소에는 무슨 스텔스 잠수함 마냥 있는지도 모르겠다가 밥 차릴 때만 이렇게 와서 참견을 합니다. 자기보다 맛있는 거 줄까봐. 조금 덜어내고요. 조금 더 덜어내고요. 얘가 손이 커요. 이제 영양제들을 좀 준비를 해볼 건데요. 저는 비비면서 얘기를 좀 해보자면 강아지 영양제는 그냥 꾸준히 급여하실 수 있는 수준에서 선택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한 달 두 달 먹어가지고 효과가 나는 게 아니라 우리 사람 건강기능식품들도 비슷하잖아요. 꾸준히 먹어야 저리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개인의 선택지에 맞게 이렇게 좀 준비하면 될 텐데, 저는 다른 분들처럼 엄청 대단한 영양제 이런 거는 먹이진 못하고요. 저도 평범한 직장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냥 아예 제 수준에 맞게 꾸준히 먹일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해서 먹이는 편입니다. 그래서 좀 가성비도 좀 따지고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로 급여할 영양제는 다들 치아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 요건 플라그 오프 파우더라는 건데 아이들 치석 제거 그리고 치아 건강에 좋은 가루 형태의 해조류 파우더예요. 해조류 향이 나긴 하는데 아이들은 썩 좋아하더라고요. 고양이들도 잘 먹어요. 그래서 강아지, 고양이 둘 다 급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포지티브 에센셜이라고 하는 파우더 형태의 분말 영양제예요. 이거는 이제 한방 발효 영양제라고 해서 두 아이들 모두 10g씩 몸무게에 맞게 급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메가3 한 알씩 추가해 주고요. 이 가루들이 너무 많을 때는 아이들 목 막혀서 캑캑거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수량도 채워줄 겸 이렇게 물에 밥을 말아서 국밥처럼 먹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거 섞을 때 쓰는 거 사실 동네 카페에서 커피 사 먹고 받아온 커피 스틱인데 일반적으로 일자형으로 된 것보다 이렇게 뭔가 아이들 습식이나 사료들 이렇게 섞어줄 때 굉장히 사용하기가 편해가지고 갈 때마다 커피 한 잔 사고 하나씩 얻어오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뭔가 섞기가 굉장히 편하네요. 안젤리카는 정말 잘 먹어주네요. 나이에 비해 입맛이 안 까다로워요. 그리고 홍순이도 줘볼게요. 홍순이야 <laughs> 기다려 이런 거 없고요. 잘 먹습니다. 그리고 남은 습식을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이제 고민이 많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다이소에서 이 알라리 쏙쏙이라고 하는 이유식 소분 용기 같은 걸 구매를 했어요. 여기 이게 좋은 게 뚜껑이 밀폐가 잘 돼가지고 좀 위생적으로 보관을, 아이 먹지 마. 뚜껑이 이제 달려 있어서 위생적으로 보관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45g짜리거든요. 한 칸당. 그래서 두 알 꺼내서 안젤리카랑 홍순이 한 끼 식사용으로 딱 주기가 편합니다. 이것보다 더 큰 것도 있어요. 100g짜리도 제가 본 것 같고 300g짜리도 본 것 같고 15g짜리도 있었고 15ml 그리고 7.5ml 이거는 저희 집 고양이 아깽이들 이유식용으로 캔 소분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소분을 해두면은 냉장 보관이 아니라 냉동 보관했을 때 생각보다 오래 먹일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장기간 보관은 안 되고 한 한 달 정도까지는 보관이 가능합니다. 다만 저는 일주일 이내로 소진하고 있어요. 냉동 보관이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이제 뚜껑을 꽉꽉 닫아줍니다. 이거 보관하실 때 뚜껑을 정말 잘 닫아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뚜껑을 꼭꼭 닫아주시고 냉동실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상 저희 아이들 밥상 차림이고요. 저희 입양 대기 중인 수키 한 번만 보고 가주세요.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 좋은 엄마 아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양 신청 문의 많이 부탁드릴게요.